제목은 천사가 인간 공간에 들어온 사건들입니다. 오늘은 초월적 공간의 존재들인 천사들이 우리 인간 공간에 들어와서 보여준 사건들 등을 성경 속에서 살펴보고 거기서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 하나님. 하나님께서 범죄한 천사들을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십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이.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습니다. 유다서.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위 일, 이는 시간 추정이 어렵습니다. 삼. 두 천사가 롯에게 나타났습니다. 창세기 저녁 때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사. 소돔성의 멸망을 예고하고 소돔성을 멸망을, 멸망을 시킵니다. 창세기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오. 하나님의 천사가 하갈과 그녀의 아들에게 나타나 돌봐 주시, 주십니다. 창세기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육. 야곱이 얍복강 나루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고 축복, 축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칠. 모세가 이집트에서 도망한 후 사십 년에 사십 년 있다가 천사가 나타나셨습니다. 사도행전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에서 그에게 보이거늘.
팔. 모세의 증언. 민수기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셔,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구. 이집트의 재앙의 천사를 내려 보내셨습니다. 시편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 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죽음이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십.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더불어 변론, 변론합니다. 유다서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십일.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으로 오셔서 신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여호수아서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그가 이르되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와의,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십이. 기드온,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삼백 용사가 주님의 일을 하도록 하십니다. 사사기 여호와의 사자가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십삼. 사사 삼손의 어머니에게 나타나셨으며 삼손에게 초인적 힘을 주십니다. 사사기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시고 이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 다음에 삼손이 이제 커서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어 손에 아무것도 없어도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음같이 찢었으나. 십사. 엘리야가 죽기를 원하며 기도할 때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고 먹게 했습니다. 열왕기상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옵소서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나타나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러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십오. 다윗 왕의 범죄 시에 천사를 보내어 치십니다.
역대기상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족하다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십육. 여호와의 천사가 칼을 뺍니다. 역대기상 다윗이 눈을 들어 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십칠. 천사를 보고 오르난과 네 아들이 숨었습니다. 역대기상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십팔. 히스기야 왕 때 천사가 도와주었습니다. 역대기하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십구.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서 사드락 등이 살아나왔습니다. 다니엘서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이십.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 무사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십일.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아기, 세례요한 아기가 태-, 출생할 것을 알리십니다. 누가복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이십이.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탄생을 알립니다. 누가복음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이십삼. 천사가 밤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십니다. 누가복음 천사가 이르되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십사. 천사가 목자에게 예수님 탄생을 알린 후 천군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누가복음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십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후 천사들이 수종을 듭니다. 마태복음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 드니라. 이십육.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천사가 힘을 더합니다. 누가복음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 얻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이십칠. 예수님께서 묻히신 후 안식일 다음 날 새벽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셨습니다. 마태복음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이십팔. 천사가 고넬료에게 나타나 네 기도와 구제가 상달되었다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시니까 무리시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clears throat> 이십구. 옥에 갇힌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옥에서 나오게 하심, 하십니다. 사도행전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삼십. 모든 천사들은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섬기는 영입니다. 히브리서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를 위하여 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삼십일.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건지십니다. 시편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삼십이. 지상의 어린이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뵙니다. 마태복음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삼십삼. 죽은 거지 나사로를 천사들이 받들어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갑니다. 누가복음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삼십사. 한 천사가 유브라데강에 결박한 네 천사들을 놓아줍니다. 이 네 천사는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천사들의 일들은 후에 다시 정리해보기로 합니다. 계시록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시, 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삼십오. 인자 예수님께서 천사와 함께 오십니다. 마태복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삼십육. 예수님께 예수님께 하늘의 천사들, 권세들, 능력들이 복종합니다. 베드로전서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삼십칠. 천사장의 소리 등으로 부활하고 공중에서 주를 영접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삼십팔. 인자 예수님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마태복음 인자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삼십구. 세상 끝에 천사들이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습니다. 마태복음 세상 끝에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상의 삼십삼에서 삼십구는 시간 추정이 어렵습니다. 누가복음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하나님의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감사합니다.